네, 반갑습니다. 네. 보니까 그래도 이 아시아나 세계에 그래도 우리나라 신학으로 알려진 거는 민중신학밖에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음주의권의 이제 순복음교회 신학, 네? 조용기 신학 이런 책들이 있고 이제 좀 알려져 있지만 그거는 사실 뭐 신학적으로 보기보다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주로 신학자들이 평가하는 거는 우리나라 한국 그러면 민중신학, 특별히 아시아 신학은 또 아시아 해방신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로 민중신학이 유명하고 그랬는데 저는 사실 이 신학교 다니면서 민중신학을 한 번도 공부한 적이 없고 선교사 생활에서 이제 조금 조금씩 보면서 했지만 이런 기회에 내가 좀 더 깊이 좀 논문을 쓰면서 민중신학을 좀 깊이 한번 공부하는 기회를 가져보자. 그래서 민중신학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는 이 민중신학과 더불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아시아 신학의 그 하나의 목표라 그럴까 목적이 그 토착 신학이거든요. 그 나라, 그 상황의 토착적 신학. 이거를 추구하는 게 아주 그 아시아 신학의 목적과 목표 중에 하나야. 대만의 그 이런 CS 송이라는 쇼키코의 그 유명한 그 신학이 이제 context 상황 신학이 contextual 신학이라고 그래서 상황 신학이라거든요. 우리나라 말로는 뭐 맥락 신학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이 context를 중요시 여기는 신학을 하는 거죠. 텍스트인 이 성서나 어떤 계시, 성서에 관련된 어떤 그런 교회의 어떤 기본적인 교리나 체제, 어떤 이거보다는 우리 삶의 상황을 강조하는 게 상황 신학이거든요. Contextual 신학. 그게 아주 이 대만 신학, 이게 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아주 유명한 말이기도 하고 중요한 아시아 신학의 그 기초죠. 그래서 이제 저도 논문을 쓰면서 우리나라도 사실 뭐 거의 뭐 지금도 그렇지만 다 뭐 신학자들 다 어디 가서 공부해요? 주로 미국 아니면 저기 영국, 독일, 그거 아니에요? 다 서구 신학이죠. 외국의 신학.
그래서 이제 함석헌 선생님의 그 씨알사상, 씨알 사상이 참 그 이름이 좋잖아요. 씨알, 네? 씨알. 함석헌 선생님 꼭 R자를 이렇게 써라 하고 이렇게, 응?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 쓰라고 강조를 하시고 이제 그랬는데, CR이라는 말, 함석헌 기념사업회라고 있거든요. 우리 여기 서울에. 저도 거기 이제 회원인데, 여러분들 그 CR의 소리 잡지가 요새도 나와요. 여러분들 그 회원 되셔서 그 잡지 받아보시고 그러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함석헌 기념사업회 이사장도 하시고 했던 그 김조년 선생님이라고 계신데, 대전에 사시는데, 대전에 무슨 한남대인가 어디 대학의 교수로 이제 은퇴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얼마 전에 그 이화여자대학교 가서 채플에 가서 이제 그 설교를 하셨대요. 이대의 채플이니까 뭐 거의 뭐 1000여 명 모이지 않았을까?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물어봤대. 함석헌을 아는 사람 손 들어보라 그랬더니 한 대여섯 명, <laughs> 이렇게, 네? 그 1000여 명 중에 대여섯 명이 들더래요. 그러면 괴테를 아는 사람 손 들어봐 그러니까 다. <laughs> 네? 그래서 자기가 그 김전현 선생님이 쇼크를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부산에 어디 대학에 가서도 또 물어보니까 거기서도 몇 명. 그래서 야, 이래가지고 되느냐. 우리나라의 역사나 이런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모르면서 괴테나 뭐 이런 다 알고 이러니까 참 그렇잖아요. 우리 신학계도 마찬가지지만 몰트만, 불트만 뭐 모르는 사람 다 알지만, 제가 볼 때는 이 함석헌도 굉장한 신학자라고 생각이 되는데, 함석헌의 신학이 뭔지, 그의 사상이 뭔지 나부터도 몰랐지만은 모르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참 반성해야 될 일이다 생각해서, 피에리스라고, 알로이스 피에리스라는 아시아 유명한 캐토릭 교회 신학자인데, 스리랑카의 신학자인데, 그분이 한 유명한 말이, 아시아의 신학은, 서구의 신학은 두 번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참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첫째, 아시아, 우리 기독교 신학은 아시아의 아시아의 가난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시아 그러면 이게 이 가난이 가난. 우리나라, 일본, 뭐 홍콩, 대만을 제외하고 이쪽 남쪽에 가면 심각한 게 아직도 가난 아니겠어요? 가난의 문제. 그래서 스리랑카의 이 신학자는, 야, 이 기독교는, 서구 기독교는 아시아의 가난의 세례를 받아야 진정한 기독교 신학으로 거듭난다는 얘기예요.
아멘이요.
네.
아멘, 아멘이요.
아멘. 예. 그 다음 두 번째는 아시아의 종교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 다시 기독교도 이게 저 팔레스타인 아시아의 종교지만, 그 아시아의 종교가 서구 종교로 돼버렸지만, 기독교가 이 아시아의 우리나라도 유교, 도교 말할 것도 없거니와, 예? 인도의 종교, 기타 등등, 아무튼 이 동양의 종교의 세례를 받을 때 진정한 기독교가 된다. 이런 유명한 얘기를 했어요. 참 이게 뭐 옛날에 몇십 년 전에 한 이야기지만 지금도 생각해보면 아직도 저는 뭐 유효한, 아직도 아시아는 가난하고 특히 이 세계화 시대에 아직도 중국만 해도 가난하고 아시아의 가난의 문제는 이건 끊임없는 문제. 그 다음에 이 아시아의 이 종교, 높은 수준의 이 종교들과 기독교가 대화해서 스스로를 재검토하고 발견해 나가지 않으면 뭐 어쩌겠어요. 늘 배타적인 종교로만 남는다면 진정한 예수님의 종교가 될 수는 없겠죠. 그런 의미에서 아시아의 기독교가 가난과 종교에 계속 세례를 받으면서 더 깎이고 다듬어지고, 그래서 아시화화되고 아시아의 토착적인 기독교를 만들어낼 때에 서구교회와는 다른, 서구의 경험과는 다른, 그래서 탄생하는 그러면서 예수님이 추구했던 본질적인 기독교 정신을 만들어내는 그런 신학이 될 것이다. 종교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는 결국 다원화돼야 된다는 얘기랑 같은 말이라고 생각이 되고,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은 아시아의 종교와 대화를 통해서 상호 배우고 인정할 거는 인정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기독교만이 유일한 구원의 종교다.
예, 예,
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더 이상, 그런 더 이상은 그래가지고는 대화도 되지 않는 것이고, 아시아에서는 끊임없이 지금도 우리나라만 이렇게 종교가 기독교가 창궐하고 이렇게 부흥했지, 제가 어저께 텔레비 봤는데 말레이시아 걸어서 세계로라는 거 나오잖아요. EBS 보면 말레이시아 보니까 말레이시아에도 그 힌두교 축제를 하는데 와, 엄청나더라고요. 이 아시아에는 이 기독교는 우리나라만 이렇지 이쪽 남쪽에 가면 힌두교 무슨 교, 예? 토착적인 종교의 그것이 엄청, 이거가 이들과 대화하고 상호 배우고 하지 않으면서 우리 기독교에 대한 정체성을 새롭게 세워나가지 않으면 계속 끊임없이 배타적인 교회만 될 것이고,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결국 함석헌 선생님의 그 신학도 제가 해보니까 결국은 종교다원주의 신학이에요. 요새 얘기하는 종교다원주의 신학이에요. 그래서 함석헌 선생님이 이제 우리도 이제 계속 보겠지만 기독교만이 유일한 종교라는 것에서 벗어났어요. 모든 종교는 다 하나다라는 이야기까지 하고, 이게 이제 오늘날 예를 얘기하면 종교다원주의자죠. 우리 한국교회에서 볼 때는 그래서 함석헌을 종교다원주의자로 이제 이단이라고 배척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런 거라는 거를 인정을 해야 되고, 예, 근데 이제 21세기의 이 다원화 시대에 종교다원주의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종교다원주의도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배타적 종교다원주의, 뭐 포용적 종교다원주의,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걸 공부하면서 이제 그걸 어떻게 함석헌 사상을 내가 100% 받아들일 것이냐, 어떻게 몇 프로 받아들일 그건 이제 뭐 각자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그거는 각자가 해석하는 게 나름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결국은 가는 길은 종교다원주의로 나도 할 것이다. <laughs> 저는 스스로 그렇게 판단이 돼요. 그래서 모든 종교는 이제 결국은 하나, 함석헌 선생이 얘기하는 참 진리, 참, 참으로 가는 것이고, 그래서 함석헌 선생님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말씀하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이 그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얘기한 건 바로 너가 바로 전기요 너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라 하는 얘기를 한 거라는 이야기죠. 예수님이 나만 믿어야 구원을 이루고 내가 그 얘기를 한 것이 아니고 너가 바로 하나님 아들이고 너가 진리이고 너가 참이다, 생명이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식으로 이제 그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함석헌의 이 씨알 사상이나 기독 신학은 종교 다원주의 신학이라는 걸 뭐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것이 어떻게 해서 종교 다원주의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검토하면서 뭐 각자 자기가 해석하고 받아들여야지 뭐 어떻게 했어요. 근데 앞으로는 뭐 어떤 이런 다원주의로 가지 않는 이상 교회도 그래서 저쪽을 인정하고 타종교 대화 문제 뭐 이런 건 뭐 벌써 수십 년 전에 다 나왔잖아요. 에큐메니칼 신학에서도 그렇고 인정을 하고 상호 배우고 뭐 구원론 이런 것도 저는 그렇게 이제 기독교 교리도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구원론도 이게 바뀌어야 돼. 예수를 믿으면 뭐 이렇게 구원을 얻는다. 그 믿음이 뭐냐 뭐 이런 거 따지기 복잡한데 타종교 안에도 저는 우리 아시아 해방신학 쪽에서는 타종교 안에도 구원의 진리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구원받는 걸 누가 하나님만 알지. 내가 어떻게, 난 모르겠어. 천국 가서 어떻게 내가 가서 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가보지도 않아서 모르지만 사실 그런 거는 또 요새 별로 관심이 없어. 구원보다 관심 있는 건 이 땅에 우리가 중요한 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더 관심이 돼야지 믿고 내가 구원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이런 식의 이런 내가 가지고는 이제는 되질 않는다. 그 알 수가 없는 문제는 모른다고 솔직히 해놓고 얘기하고 그런 면에서 구원론이라든지 뭐 기독론 이런 교회론 이런 것도 21세기는 이제 저는 많이 바뀌어야 된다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함석헌 선생님이 벌써 수십 년 전부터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함석헌 선생님은 늘 얘기한 게 이 새 종교야, 새 종교. 새 종교가 나와야 된다. 지금 그러니까 옛날 함석헌 선생님 생전 당시에 지금 종교로는 안 된다 하는 게 늘 그분이 얘기했던 건데 새 종교가 나와야 되는 거죠.
대전에 무슨 한남대인가 어디 대학의 교수로 이제 은퇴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얼마 전에 그 이화여자대학교 가서 채플에 가서 이제 그 설교를 하셨대요. 이대의 채플이니까 뭐 거의 뭐 1000여 명 모이지 않았을까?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물어봤대. 함석헌을 아는 사람 손 들어보라 그랬더니 한 대여섯 명, 이렇게, 그 1000여 명 중에 대여섯 명이 들더래요. 그러면 괴테를 아는 사람 손 들어봐 그러니까 다. 그래서 자기가 이 김전현 선생님의 쇼크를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부산의 어디 대학에 가서도 또 물어보니까 거기서도 몇 명. 그래서 야, 이래가지고 되느냐. 우리나라의 역사나 이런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모르면서 괴테나 뭐 이런 다 알고 이러니까 참 그렇잖아요. 우리 신학계도 마찬가지지만 뭐 몰트만, 불트만 뭐 모르는 사람 다 알지만 제가 볼 때는 이 함석헌도 굉장한 신학자라고 생각이 되는데 함석헌의 신학이 뭔지 그의 사상이 뭔지 그죠. 그래서 이제 저도 논문을 쓰면서 우리나라도 사실 뭐 거의 뭐 지금도 그렇지만 다 뭐 신학자들 다 어디 가서 공부해요? 주로 미국 아니면 저기 영국, 독일, 그거 아니에요? 다 서구 신학이죠. 외국의 신학. 그래서 이제 함석헌 선생님의 그 씨알사상, 씨알 사상이 참 그 이름이 좋잖아요. 씨알, 네? 씨알. 함석헌 선생님 꼭 R자를 이렇게 써라 하고 이렇게, 응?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 쓰라고 강조를 하시고 이제 그랬는데 <clears throat> CR이라는 말, 함석헌 기념사업회라고 있거든요. 우리 여기 서울에. 저도 거기 이제 회원인데, 여러분들 그 CR의 소리 잡지가 요새도 나와요. 여러분들 그 회원 되셔서 그 잡지 받아보시고 그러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함석헌 기념사업회 이사장도 하시고 했던 그 김조년 선생님이라고 계신데, 대전에 사시는데, 신학의 그 하나의 목표라 그럴까 목적이 그 토착 신학이거든요. 그 나라, 그 상황의 토착적 신학. 이거를 추구하는 게 아주 그 아시아 신학의 목적과 목표 중에 하나야.
대만의 그 이런 CS 송이라는 쇼키코의 그 유명한 그 신학이 이제 context 상황 신학이 contextual 신학이라고 그래서 상황 신학이라거든요. 우리나라 말로는 뭐 맥락 신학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이 context를 중요시 여기는 신학을 하는 거죠. 네? 텍스트인 이 성서나 어떤 계시, 성서에 관련된 어떤 그런 교회의 어떤 기본적인 교리나 체제, 어떤 이거보다는 우리 삶의 상황을 강조하는 게 상황 신학이거든요. Contextual 신학. 그게 아주 이 대만 신학, 이게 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아주 유명한 말이기도 하고 중요한 아시아 신학의 그 기초. 예, 고맙습니다. 네. 보니까 그래도 이 아시아나 세계에 그래도 우리나라 신학으로 알려진 거는 민중신학밖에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음주의권의 이제 순복음교회 신학, 네? 조용기 신학 이런 책들이 있고 이제 좀 알려져 있지만 그거는 사실 뭐 신학적으로 보기보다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주로 신학자들이 평가하는 거는 우리나라 한국 그러면 민중신학, 특별히 아시아 신학은 또 아시아 해방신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로 민중신학이 유명하고 그랬는데 저는 사실 이 신학교 다니면서 민중신학을 한 번도 공부한 적이 없고 선교사 생활하면서 조금 조금씩 보면서 했지만 이런 기회에 내가 좀 더 깊이 좀 논문을 쓰면서 민중신학을 좀 깊이 한번 공부하는 기회를 가져보자. 그래서 민중신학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는 이 민중신학과 더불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아시아, 나부터도 몰랐지만은 모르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참 반성해야 될 일이다 생각해서 피에리스라고 알로이스 피에리스라는 아시아 유명한 캐토릭 교회 신학자인데 스리랑카의 신학자인데 그분이 한 유명한 말이 아시아의 신학은, 서구의 신학은 두 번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나 했는데 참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첫째, 아시아, 우리 기독교 신학은 아시아의 가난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시아 그러면 이게 이 가난이 가난. 우리나라, 일본, 뭐 홍콩, 대만을 제외하고 이쪽 남쪽에 가면 심각한 게 아직도 가난 아니겠어요? 가난의 문제. 그래서 스리랑카의 이 신학자는 야, 이 기독교는, 서구 기독교는 아시아의 가난의 세례를 받아야 진정한 기독교 신학으로.